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대목동병원 정형외과에서 고관절 진료를 하고 있는 윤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자가 침대에 걸터앉는 과정은 고관절 수술 환자의 재활 시작에 매우 중요합니다. 침대에 걸터앉는 동작은 환자가 휠체어를 타는 중간 단계이며 서 있는 자세로 옮기기 전에 환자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고령의 고관절 골절 환자들은 잠깐 누워있는 동안에도 허리와 하체 근육 등이 금방 약화되기 때문에 환자의 척추 기립근 강화 및 기립성 저혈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노인 고관절 골절 환자가 침대에 걸터앉는 것이 빨리 가능해질수록 환자의 기능 회복과 합병증 예방이 월등했다고 합니다. 본 동영상은 고관절 골절 수술을 받은 환자들이 침대에 누워있는 자세에서 안전하게 침대에 걸터앉는 연습을 할 수 있고 도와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우선 환자를 침대에 걸터앉도록 도와주는 영상입니다. 우선 환자의 침대 높이를 휠체어나 의자 높이까지 높여줍니다. 올라왔으면 사이드바를 모두 내려줍니다. 다음 수술하지 않은 다리에 무릎을 구부리도록 하고 환자에게 수술하지 않은 쪽으로 눕도록 이야기를 하며 보호자는 어깨와 엉덩이에 손을 넣고 도와줍니다. 옆으로 누워 보시겠어요? 하나, 둘, 셋. 옆으로 누웠으면 양 무릎이 같은 각도로 구부리게 하고 환자에게 팔과 팔꿈치로 바닥을 짚고 일어나도록 이야기하며 보호자는 어깨 밑과 무릎 안쪽에 손을 넣고 일어나는 것을 도와줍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환자가 앉았으면 혹시 어지럽진 않은지 두통이 있는지 확인을 하도록 합니다. 어지럽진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예. 머리 아프거나 하면 얘기해 주세요.
네.
환자가 괜찮은지 확인을 하고 환자를 원하는 위치에 걸터 앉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환자의 양 엉덩이를 잡고 조금씩 앞으로 옮겨줍니다. 조금 더 나와 볼까요? 네.
이렇게 환자가 잘 걸터 앉고 어지럽지 않다면 10분에서 15분 정도 앉아 있도록 독려해 줍니다. 이렇게 앉아 계시면서 허리에 조금 힘을 주고 양손으로 바닥을 짚으면 운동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 10분, 15분 계실게요. 다음은 침대에서 하는 둔근 및 허리 강화 운동입니다. 수술받지 않은 다리에 무릎을 구부리고 발로 침대를 밀 수 있도록 합니다. 양손은 엉덩이 양옆에 두고 바닥을 짚을 수 있도록 하며, 보호자는 허리 안쪽에 손을 넣어서 환자가 일어날 때 도와주도록 합니다. 손이랑 발에 힘주고 허리를 좀 들어 올려 보시겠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5초씩 아침, 점심, 저녁에 10번씩 시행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릎 운동과 발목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수술한 부위에 시행을 합니다. 수술한 다리에 무릎을 살짝 구부려 무릎 뒤편에 수건을 하나 넣어줍니다. 그리고 환자에게 허벅지에 힘을 주어서 수건을 눌러보도록 합니다. 환자분, 허벅지에 힘을 줘서 이 수건을 쭉 눌러 보시겠어요? 쭉 누르세요. 보호자는 이때 허벅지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 확인을 하면서 독려해 줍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잘하셨어요. 마찬가지로 아침, 점심, 저녁 10번씩 시행해 주도록 합니다. 다음 발목 운동은 발끝을 머리 쪽 그리고 바닥 쪽으로 각각 5초씩 쭉 펴주는 운동입니다. 발끝을 머리 쪽으로 한번 쭉 당겨 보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한번 쭉 밀어 보시겠어요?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마찬가지로 아침, 점심, 저녁에 10번씩 시행해 주도록 합니다.